티비 어 봐야 되겠다.
한 시간에 끝났어야지.
어디서 배웠는데 아이스크림에 저렇게 얼음이 끼면은 먹으면 안 된대.
마, 다 방법이 있다. 숟가락 줘봐라.
먹으면 안 된다고?
약간 많이 오래된 아 오래된 건가?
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야지. 지렛대 원리를 딱 이용해갖고 한 입 무 봐라.
응.
죽인다 이가.
아직 보는 사람이 없다.
어.
어, 수민이 <laughs> 들어왔어.
오, 오, delay 보이네.
빨리 먹어, 승재야.
승재야, 먹어.
오버워치는 감시하는 사람들.
어, delay 미쳤는데?
돌아가? 오버워치?
어, 이거 컴퓨터 되게 좋더라.
미쳤네.
아까 똥판이잖아.
맞아. 근데 이거 이게 돌아갈 정도면은
<laughs> 네 명이나 보고 있는데.
이런 뭐야, 랩도 하나도 안 돌아가네.
사실 랩 이거 오, 어,
맛있어, 승재야?
응, 맛있어.
그래도 돌아간다는 게 굉장히 좋은 소리야.
우리가 물게.
실시간 모니터링.
오버워치가 훨씬 그냥
어,
응.
무거워?
훨씬 무거워. 아, 나 죽겠다.
얘는 쓰리고 얘는 쓰리디잖아.
죽었다. 아이고.
일단.
이거
여기 맵도 되게 구현이 잘 돼 있어서 실제로 막 대기실 같은데 자판기 있거든.
맞아.
그걸 탁 때리면 유리 깨지고 막 튀어나오고 그런 것까지 다 구현돼 있어.
나 얘한테 보면은 나 게임이 얘는 안 되네? 나 얘 왜 깨냐?
되잖아.
오,
응. 어, 나 깨.
아, 사람을 엄청 자세하게
어, 맞아.
얼른 먹어.
이런 거 막 그 이런 데다 스프레이도 뿌려줘.
디테일이 쩐, 쩐다.
이런 거 스프레이 뿌려줘.
와, 어머, 오, 오, <laughs> 아니, <laughs> 영역 표시냐고.
귀요미 버전. 이런 거 이런 거 하면서 가야 이제 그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지.
간다.
아, 진짜 거의 안 먹었는데.
많이 없어졌어.
얘가 궁극기가 블랙홀 만들어.
나도 조금
야, 먹을 수 있어, 그거?
얘, 너, 너,
응.
어.
너, 태,
몰라. 내일 배탈 날 듯.
어, 이 그 누르면 블랙홀을 만들어.
만들어.
사람이 뭉쳐 있어야 만들지. 지금 여기다 쏘면은 욕 먹어.
그러니까 난 뭉쳐 있어서 다, 다 같이 빨려 들어가면.
어, 다 같이 빨려 들어가게 만들어.
이게 노잼이다.
응.
근데 뭐해?
꺼야겠다.
응.